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남자 기본 백팩 사 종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과하지 않은 디테일에 가성비도 훌륭하고 평소 선호하는 스타일에 맞게 데일리로 메기 좋은 기본 백팩 네 가지 자세한 리뷰와 어울리는 코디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쉬크 피티모의 에이디 백팩입니다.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심플한 디테일에 큼직하고 각이 잘 잡히는 기본 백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테일을 살펴보면 겉감은 가죽 느낌의 우레탄 코팅 캔버스 소재로 약간의 광택이 느껴지면서도 발수 기능까지 있는 튼튼한 원단이고요. 메인 수납 부분 지퍼는 양쪽, 앞주머니는 한쪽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지퍼 헤드에 나일론 스트랩이 달려있어 편리합니다. top handle은 webbing strap으로 되어 있고요. top handle과 어깨끈을 연결하는 부분에는 고급스러운 인조가죽으로 배색이 되어 있고 등판과 어깨끈에는 패드가 들어가 있어 착용했을 때 편안한 느낌에 어깨끈은 코팅 캔버스에 나일론 배색이 들어가 있고요. 비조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등판부터 바닥까지 이어진 세로 스티치와 함께 옆부분 스티치 디테일과 앞주머니 양쪽 펜을 꽂을 수 있는 수납 부분이 있어 포인트가 되고요. 바닥에는 패드가 들어가 있어 각이 잘 잡힙니다. 수납을 살펴보면 메인 수납 공간 안쪽에 히든 지퍼 포켓이 있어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고 십오 인치 랩탑을 수납할 수 있는 슬리브가 있고요. 세로 폭이 넓다 보니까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각이 잘 잡히고 크기가 넉넉해서 캐주얼 코디, 스트리트 코디에 매치하기 좋은 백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매드고트의 시티 백팩입니다. 정가는 십팔만 구천 원인데 회원가입 십 퍼센트 쿠폰을 활용하면 십칠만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고급스럽고 깔끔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백팩입니다. 디테일을 살펴보면 겉감은 생활 방수 기능의 나일론 캔버스 소재로 내구성이 좋고 전체적으로 패드가 들어가 있어 도톰하고요. 무게도 팔백 그램으로 보기보다 많이 무겁지 않아서 좋아요. top handle, 지퍼 손잡이에 스트랩을 포함한 trimming은 매드고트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염소 가죽으로 배색이 되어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이고요. 지퍼는 볼드한 메탈 소재의 무광 지퍼로 되어 있고 메인 수납 부분 지퍼는 양쪽, 앞주머니는 한쪽으로 열고 닫을 수 있고요. 메인 지퍼 뒤쪽 랩탑 수납 부분은 방수 지퍼로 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어깨끈은 커브형으로 되어 있어 잘 흘러내리지가 않고 안쪽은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요. 비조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등판에는 쿠션이 있어 편안한 동시에 등판 앞쪽 트롤리 슬리브가 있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앞포켓 왼쪽에는 D링 고리가 있어 에어팟이나 키링을 걸 수 있고 아래쪽 매드고트 특유의 메탈 스티치로 포인트가 되고요. 바닥 패드가 도톰하게 들어가 있어 각이 잘 잡힙니다. 수납을 살펴보면 맨 뒤에 방수 지퍼로 된 십오 인치 랩탑 수납부가 따로 있어 실용적이고요. 메인 수납 공간 안쪽에는 히든 지퍼 포켓이 있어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고 안쪽에 벨크로 슬리브와 함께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앞주머니 안쪽은 슬리브 홀더로 분리가 되어 있어 다양한 물품을 나눠서 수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실루엣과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테일로 비즈니스 캐주얼, 캐주얼 코디에 매치하기 좋은 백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월스와일 무브먼트의 Pears Bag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 어깨끈을 한쪽 크로스 형태로 매는 백팩이고 Pears Bag 이름처럼 서양배와 같은 독특한 실루엣과 실용적인 디테일이 돋보이는 백팩이고요. 컬러는 블랙과 네이비 두 가지로 나왔는데 영상에서는 블랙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원단은 내구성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코듀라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 오염에 강하면서도 튼튼하고요. 곡선 모양을 따라 piping 처리가 되어 있어 모양이 쉽게 흐트러지지 않고 메인 지퍼 옆쪽 B조를 활용해 메인 수납 공간을 줄이거나 늘릴 수 있어요. 몸판에는 연한 회색으로 자수가 들어가 있어 포인트가 되고 지퍼는 전부 와이케이케이 지퍼로 메인 수납, 보조 수납 공간 전부 양쪽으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메인 수납 부분은 방수 지퍼로 되어 있어 실용적입니다. Top handle은 webbing strap으로 되어 있고 어깨끈에는 D링이 있어 에어팟이나 키링을 걸 수 있고요. D링 아래쪽에는 카드를 한 장 넣을 수 있는 슬롯이 있어 실용적이고 마찬가지 B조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으면서 탈부착이 가능한 webbing strap과 함께 T-way로도 연출할 수 있고요. Kidlock magnetic buckle로 쉽게 풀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등판에는 cushioning이 들어가 있어 착용감이 편안합니다. 수납을 살펴보면 메인 수납 공간 안쪽 사선으로 십삼 인치 laptop sleeve가 있고요. 앞쪽 보조 수납 공간과 함께 넉넉하게 수납이 가능하고 왼쪽 stopper string으로 조일 수 있는 사이드 포켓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독특한 실루엣으로 포인트가 되면서도 실용적으로 매기 좋고 street 코디나 미니멀 코디의 mix match로 잘 어울리는 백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마지언타이틀의 all day bag입니다. 가격은 구만 구천 원. 매우 가볍고 흐물흐물한 느낌으로 편하게 들기 좋은 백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컬러는 세 가지로 나왔는데 영상에서는 gray로 소개해드릴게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원단은 바스락거리는 바람막이 느낌의 얇은 나일론 소재로 생활방수 기능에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소재고요. Top handle, 핸들과 어깨끈을 연결하는 부분은 소가죽 trimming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지퍼는 무광 블랙 지퍼로 메인 수납, 앞포켓 부분 전부 양쪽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어깨끈은 도톰한 쿠션감이 느껴져서 편하고요. B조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으면서 몸판과는 고리로 연결이 되어 있고 앞포켓 왼쪽에는 마지언타이틀 로고 택이 작게 들어가 있어 포인트가 되고요. 바닥에 패드가 없어서 축 처지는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나옵니다. 수납을 살펴보면 우선 왼쪽에 작은 지퍼 수납 공간이 있어 지갑이나 자주 꺼내는 소지품을 보관하기 좋고 메인 수납 공간 안쪽에는 클립으로 잠글 수 있는 십오 인치 laptop sleeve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파티션이 두 개로 나눠져 있으면서 앞주머니까지 넉넉하게 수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양쪽 사이드 벨크로 포켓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크기가 많이 크지 않고 가벼워서 편하게 들 수 있고 캐주얼 룩에 특히 잘 어울리는 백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남자 기본 백팩 사 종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한 제품 정보는 현실스타일러 카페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